제십사 회 제천 꿈나무 장학 퀴즈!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꿈과 용기를 응원하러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오늘 엠씨 맡았습니다. 엠씨 이재훈입니다.
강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올해 장학 퀴즈는 작년 대회와는 또 많이 달라졌다고요?
네, 많이 달라졌습니다. 지난해까지는 관내에서 추천받은 학생들 백여 명이 미리 추려져서 함께 경기를 임했고요.
네.
근데 올해는 좀 다릅니다. 올해는 아, 추천받은 학생들이 약 오십여 명 정도가 되고 나머지 오십여 명이 좀 부족하지 않습니까? 그 친구들 어떻게 하냐면 바로 이 경기장 현장에서 즉석에서 오엑스 퀴즈를 통해서 네, 선수들 선발을 했습니다.
네. 어. 네.
네, 그래서 본선에 올라서 지금 함께 백여 명의 친구들이 함께 자리를 했는데요. 자, 과연 어떤 친구들이 또 이렇게 자리를 앉아 있는지 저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네.
네, 저도 그렇습니다. 오늘 여기 관내 어, 일곱 개 학교의 중학생들이 학교의 자부심을 걸고 또 명승부를 펼치게 될 텐데요.
네네. 그럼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또 퀴즈만 푸느냐?
네, 그럼 뭐가 있죠? 뭐가 있죠?
아닙니다. 학교를 대표해서 출전한 친구들을 위한 응원전, 그리고 숨겨진 끼를 발산하는 학교별 장기자랑, 그리고 또 다양한 경품을 받아갈 수 있는 행운권 추첨 이벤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아.
여러분, 그럼 모두 함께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음. 아, 야, 목소리가 너무 좋아.
네. 오늘 퀴즈 대회 그럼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자, 잠시 후부터 정확하게 함께, 어, 오늘 퀴즈에 임하는 선수들은 최후의 일이 될 때까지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각자 주어진 보드판에 정답을 적으면 되는 거죠.
쉽네요.
네, 아, 굉장히 쉽죠.
<laughs>
자, 그럼 탈락을 했을 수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 그렇죠.
여기서 또 끝이 아니죠. 네네.
이뿐만이 아니라 일 등이 소속된 학교에는요, 학교에 기자재 비용 백만 원이 추가로 지급이 됩니다.
음. 네네. 학교 학교에. 네. 대단합니다. 자, 그럼 일 등을 하게 되면 그 학교는 뭐, 뭐, 종합적으로 한 이백여만 원이 수여가 되는 거죠.
네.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정말, 어, 열심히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학교의 명예를 걸고 오늘, 네.
자, 오늘 뭐 퀴즈 대회 참가한 학생들은 뭐 학생들이지만 응원하고 있는 친구들에게도 그냥 이게 선물이 또 안 돌아갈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그쵸.
네네.
열심히 응원을 했는데.
음, 등수와는 상관이 없이 응원을 열심히 해준 그 학교 학생들에게는 오십만 원의 장학금이 수여가 되도록
진출자를 위한 오십여 명의 선수들을 지금부터 현장에서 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어떻게 되나요?
네, 예선 퀴즈 대회는 O와 X를 선택하는 오엑스 퀴즈 문제입니다. 먼저 문제를 잘 듣고 맞으면 O, 틀리면 X 쪽에 서 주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문제와 두 번째 문제는 아주 특별한 분들께서 직접 출제를 해 주신다고 합니다.
네.
먼저 첫 번째 문제는 이상천 제천시장님께서 출제를 해 주신다고 합니다. 네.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제천시 지역 화폐 이름은 모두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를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문제를 한 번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제천시에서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제천시 지역 화폐 이름은 모두이다. 맞으면 O, 틀리면
아, X 맞습니다.
X가 정답이었습니다. 아, 예. 우리 오...
여러분, 여러분, 아, 오늘 뜻깊은 생애 최고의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학생 여러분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입니다.
네, 문제 내겠습니다. 자연인 최고의 선물인 제천 십경 중 제일 경은 의림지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과연 이 문제의 정답은 무엇일까요? 자연이 준 최고의 선물인 제천 십경 중 제일 경은 의림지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정답은 뭘까요? 자, 여러분들 정답 적...
정답은 O입니다.
정답은 O, 의림지가 정답이었습니다. 야, 이거 틀린 친구들 없죠? 그렇죠?
오십오 번 문제입니다. 문제입니다. 이 해시계는 하늘을 우러르는 가마솥 같다고 해서 양부일구, 양부일영이라고 한다. 다른 나라 해시계와 달리 양부일구는 시간 외에도 한 가지 정보를 더 얻을 수 있었다고 한다. 그 한 가지 정보는 무엇일까요? 일 번 동서남북 방향, 이 번 풍향, 삼 번 미세먼지 농도, 사 번 절기.
자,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요?
답은 사 번 절기입니다.
정답 사 번 절기입니다. 와! 와, 잠시만요. 대제중학교 그리고 의림여자중학교 김시은 친구하고 김재곤 친구 두 친구가 결승 일 위 쟁탈전 함께 올라가게 됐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진우 친구하고 승민 친구는 삼, 삼 위전 쟁탈전 갈 거예요. 잠시만 기다려주면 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정답 안 적고 기다리면 됩니다.
오십삼 번 문제입니다. 문제입니다. 다음 단어들과 관련이 있는 문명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부심벨 신전, 투탕카멘, 호루스, 파피루스, 사자의 서, 나일강. 일 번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 번 황하 문명, 삼 번 아즈텍 문명, 사 번 이집트 문명, 오 번 인더스 문명.
자, 문제 어렵습니다. 문제 어렵습니다. 아부심벨 신전, 투탕카멘, 호루스, 파피루스, 사자의 서, 나일강. 여기에, 여기에 아, 공통된 문명이 있죠. 정답을 적었습니다. 친구 적었고요. 네, 둘, 두 친구 다 정답 적었습니다. 이승민 친구와 진욱 친구. 자, 정답 보여주세요. 자, 이 번과 사 번으로 나뉩니다. 이 번과 사 번으로 나뉩니다. 자, 와, 여기 정답 있나요? 정답은요?
정답은 사 번 이집트 문명입니다.
사 번 이십이 명 제천중학교 진우 친구가 삼 위에 등극을 하게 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승민 친구 잘했어요. 우리 친구에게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친구는 자리를 해주시기 바라겠고, 오늘의 일 등을 차지할 학교는 어느 학교일지 여러분들의 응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응원! 여기까지. 오케이, 좋습니다. 제가 지금 많이 떨리죠? 많이 떨리죠? 네, 지금, 지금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고, 시은 친구는 아까 등수를 일 등을 얘기는 안 했습니다만 이제 일 등 자리를 놓고 싸우고 있어요. 자, 가보겠습니다. 일 위 쟁탈전 마지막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문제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캐나다의 십이 세 세번 스즈키는 모금 운동을 통해 팔천 킬로미터를 날아서 리우 정상회의에, 이천십팔 년 스웨덴의 십육 세 그레타 툰베리는 태양광 요트를 타고 대서양을 건너 유엔 정상회의에 참석해 어른들에게 다음 세대를 위해 이것에 관심을 갖고 해결하라고 촉구를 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경제 문제, 이 번 전쟁 난민 문제, 삼 번 입시제도, 사 번 에너지 문제, 오 번 기후 환경.
굉장히 어렵습니다. 심사숙고해서 정답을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보기가 나와 있습니다. 자, 과연 정답은 몇 번일까요? 어, 둘 다 똑같이 사 번을 적어줬는데 우리 학생들이, 함께하고 있는 학생들이 탄식을 좀 자아냈어요. 정답이 없나요? 정답이 없는 거예요? 어, 둘 다 사 번 에너지 문제를 해줬는데 일단 정답을 알아보죠. 정답은요?
정답은 오 번 기후 환경 문제입니다.
아, 기후 환경이었군요. 네, 기후 환경이었습니다.
문제입니다. 이곳은 헬레네 왕비를 두고 벌인 전쟁으로 유명합니다. 전설로만 여겨졌던 이곳을 독일 출신 사업가 하인리히 슐리만이 찾아내서 아가멤논이라 여겨지는 황금 가면도 발굴을 합니다. 컴퓨터 바이러스 이름으로도 사용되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일 번 미케네, 이 번 미노아, 삼 번 메소포타미아, 사 번 간다라, 오 번 트로이.
자, 바이러스의 이름으로도 사용되는 이것은 과연 어딜까요? 컴퓨터 바이러스 이름으로도 사용되는 이름입니다. 자, 어, 아, 네, 둘 다 똑같이 오 번 트로이를 적어줬습니다. 자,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정답은요?
정답은 오 번 트로이입니다.
정답 오 번 트로이였습니다. 와, 쟁쟁합니다. 틀렸.
입니다. 문제입니다. 호는 매월당, 생후 팔 개월에 글의 뜻을 알고 삼 세에 시를 지었다고 한다. 다섯 살에는 세종대왕 앞에 불려갈 정도로 유명했던 천재로 별명이 김오세였다. 생육신 중 한 사람으로 이십일 세에 수양대군이 조카 단종의 왕위를 찬탈하는 걸 보고는 머리를 깎고 중이 되어 전국을 방랑하다 오십구 세에 생을 마감한다.
최초의 한문 소설 금오신화를 지은 그는 누구일까요? 일 번 김삿갓, 이 번 한음, 삼 번 장영실, 사 번 김시습, 오 번 김진명.
자, 자, 아, 김시은 친구는 사 번 김시습 적어줬고요. 자, 김재곤 친구는 일 번 김삿갓을 적어줬습니다. 자, 과연 여기에 정답이 있을까요? 정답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김재곤 친구의 일 번 김삿갓이 맞으면 김재곤 친구의 승리. 그렇지 않고 김시은 친구의 정답이 김시습이 맞으면 김시은 친구가 올해 열네 번째를 맞이하는 꿈나무 장학퀴즈 대회 일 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자, 정답이 발표가 되면 여러분들 큰 환호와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답은 과연 몇 번에 무엇일까요?
정답은 사 번 김시습입니다.
자, 의림여자중학교 김시은 친구가 꿈나무 장학퀴즈 일 위에 등극하게 됩니다. 축하합니다. 우! 와! 자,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아, 자, 자리를 좀 정돈할게요. 우리 친구들, 응원하러 온 친구들 뒤에 그냥 서 있어요. 괜찮아요. 뒤에 서 있어요. 자, 김시은 친구는 이쪽으로 오세요. 울어요. 울어요, 울어요. 어, 김시은 친구 이쪽으로 와주시고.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자, 그리고 김재곤 친구, 대제중학교 김재곤 친구도 이쪽으로 와주세요. 자, 그리고 삼 위를 차지한 진웅 친구도 이쪽으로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여기 뒤에 딱 서주세요. 뒤에 딱 서주세요. 뒤에 딱 서주세요. 자, 여기 서주세요. 이리 오세요. 자, 의림, 이리 오세요. 이리, 가운데 서주세요. 너희들 가운데 서라니까. 가운데 서라니까. 네. 자, 우리 맞을까요? 네, 들어가세요. 지금 위치가 너무 어렵다. 자, 시은 친구만 이리 오세요. 요거만 정리 좀. 담비님, 담비님.
그 말키가 알아? 말키가 알아? 그래, 너잖아.
야, 부대도 잘 뽑아. 야, 살찐 부대. 야, 애들 웃잖아, 야, 애들. 야, 왜?
네, 여러분 잠시 후에는 시상식이 있을 예정입니다. 우리 장기자랑상과 응원상 그리고 오늘 일, 이, 삼 등을 한 친구들에게 시상식을 할 예정이니까요. 모두 자리에 앉아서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